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너무 많이. 엄청 힘들어요. 제가 맑은 날씨만 보여드리죠. 아유, 저희 여행이 항상 맑은, 맑은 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저희가 짤츠부르크에서 출발할 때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서 체스키 도착했는데 다행히 여기는 날씨가 굉장히 맑습니다. 어, 오늘 숙소 들어가서 짐 풀고 저희 일 박이라서 간단하게 한 바퀴 돌고 내일 프라하로 떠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보이티바 강이고요. 보이티바 강에 따라서 쭉 이렇게 마을이 있어요. 여기도 원래 사진 많이 찍는 명소 중에 하나거든요. 이따가 제대로 들려볼 참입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다를 수가 있죠? 아까만 해도 막 천둥 번개 막 폭풍우가 쳤는데 지금 겨우 차 타고 세 시간 정도 왔거든요. 지금 사실 바지도 다 젖어 있고 신발도 지금 엄청 척척한 상태인데 어 그래도 날씨가 좋아지니까 너무 좋네요. 베니스처럼 벽돌 길이라서 캐리어 끌고 오시면 굉장히 힘듭니다. 저는 지금 배낭 메고 있어서 걷는데 큰 무리가 없는데 캐리어 끌고 오시는 분들은 똑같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체코 프라하에서 여기를 가벼운 짐만 들고 당일치기로들 많이 오시거든요. 저는 꼭 체스키에서 잘 필요 없이 당일치기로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볼티바 강이 마을 한 가운데로 흐릅니다. 진짜 그림 같죠? 비 오고 난 다음 하늘이라서 더 구름이 다이나믹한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는 호텔 골드라고 한국인 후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바로 앞에 체스키 성도 있고 흐르고 있는 강도 있어서 이쁠 것 같아요. 일단 체크인하고 일단 젖은 신발 좀 갈아 신고 그러고 나올 생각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체스키 성입니다. 와, 근데 진짜 여기는 그대로네. 하나도 안 변했어. 쭉 여기가 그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체스키 크롬로프의 view입니다. 진짜 좋다. 어제도 케밥 먹었고요. 오늘도 체스키에서 첫 끼이자 마지막 저녁은 케밥 takeaway입니다. 네. 생각보다 확실히 체코로 넘어와서 그런지 저희가 느끼는 물가가 훨씬 싸졌어요. 양이 꽤 많거든요. 근데 한 칠십 코루나, 한화로 한 칠천 원? 팔천 원? 그 정도. 맥주도 원래 마트에서 사면 좀 비싼데 여기는 한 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오늘 좀 특 케밥입니다. 평상시에 먹던 것보다 비싸고 큰 거 사왔어요. 근데도 싸요. 원래 먹던 거보다.
양이 푸짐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배고프지 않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이거 먹으면 든든하겠다. 가성비 여행하려면 케밥만한 게 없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 여기는 세미나르니 정원입니다. 여기도 그 망토다리하고 체스키 성 다음으로 사람들이 전경을 많이 보는 장소거든요. 이렇게 그냥 작은 공원 같은 정원이고 이렇게 쭉 들어와서 여기 담벼락에 앉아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오늘 어쨌든 하루 종일 다사다난했는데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져서 비가 온 다음이라서 엄청 좋았나봐요. 만족스럽습니다, 체스키도. 사실 별 기대 안 했거든요, 일 박이어서. 근데 진짜 여기도 이뻐요. 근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기 꼭 와보세요. 체스키에서 호텔 골드라는 곳이거든요. 여기 진짜 좋습니다. 지금 새벽 네 시고요. 오늘 어쨌든 프라하에서 하루 정도는 아침에 일출 전에 여명사진을 찍고 싶어서 일찍 나왔습니다. 근데 새벽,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새벽 같지 않네요. 오늘 주말 일요일 아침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불도 많이 켜져 있고 사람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오늘 하늘이 너무 평범할 것 같아요. 여기 까를교거든요. 그래도 이 시간에 나오니까 사람이 없어가지고 찍을만 합니다. 열려라 마법의 문. 또 오늘 새벽에 드라마틱하지 않은 프라하 전경을 보고 다시 씻고 나왔거든요. 음, 어디 갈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오전에 좀 멍 때릴 곳이 필요한데 리에그로비 공원부터 가보려고요. 일단 거기부터 가서 조금 멍 때리고 쉬다가 이따가 시내 돌 생각입니다. 원래 숙소에서 걸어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귀찮아서 지하철 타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스텍역에서 타요. 알버트 슈퍼마켓 지하철 안에 있습니다. 물 하나 사서 가려고요. 근데 확실히 체코가 다른 동유럽에 비해서 물가가 싼 편이긴 합니다. 이게 일 코룬당 한 오십오 원에서 육십 원 정도 하니까 이거 거의 한 삼백 원.
그리고 약간 벨비타 비슷하게 생긴 과자 십삼이니까 한 천 원 정도? 이거 두 개 사갈게요. 아, 이렇게 해서 천팔백 원 정도. 생각보다 더 조금 나왔어요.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약간 모차르트 같지? 그래서 이거 들고 이제 지하철 타고 리에그로비 공원으로 갈 겁니다. 무스텍에서 출발해서 대포 어쩌고 방향으로 찌로 포데브레드까지 가야 됩니다. 찌루 머시기 역에 도착했고요. 여기서도 한 일 킬로미터 저희 걸어가야 됩니다. 버스를 타도 되는데 버스 기다릴 시간에 그냥 걸어갈 겁니다. 원래 리에그로비 공원은 그 sunset 명소로 알려져 있는 곳이거든요. 삼 년 전에도 sunset 보러 왔었어요. 근데 오늘은 낮에 한번 가보려고 가는 거고, 아마 이따가 저녁에 또 보러 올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프라하 일정이 엄청 길고 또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나중에 sunset 보러 또 올 수도 있어요. 체코도 지하철이랑 신호등 같은 건 대부분 이렇게 눌러줘야 신호가 바뀝니다. 예전에 여기 올 때 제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걸었었어요, 숙소에서부터. 근데 중간에 물 파는 곳이 없더라고요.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아예 물이랑 간식이랑 다 사온 겁니다. 예전에 힘들었던 거에 비하면 너무 금방 왔네요. 여러분, 지하철 개꿀입니다. 꼭 대중교통 타고 오시기 바래요. 여기서 한 이백 미터 정도만 올라가면 되는 걸로 알거든요. 아, 오늘은 힐링하러 왔으니까 이런 평화로운 무드 좋아. 옆에 놀이터도 있고 푸르푸릇하고 사람들 조깅도 하고 그렇습니다. 위에 벤치에 앉아서 아까 샀던 과자로 점심 좀 때우고 그리고 다시 프라하 시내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Hello. 애기들 데리고 나온 부모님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가 이제 리에그로비 세디라고 공원 한 가운데 정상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원래는 해가 쭉 지면서 sunset을 볼 수 있는 spot이거든요. 아마 이따 저녁에 안 올 듯. 공사 중이어가지고 사진 찍어도 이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왔으니까 간단하게 점심 때우고 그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다. 원래 제가 항상 먹던 벨비타는 엄청 딱딱한 식감인데 얘는 부드러워요. 칙촉처럼.
리에그루비에서 댄싱 하우스 가려고 걸어서 내려왔고요. 가다 보니까 이렇게 석상 아저씨가 우산에 매달려 있습니다. 어, 떨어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프라하의 명물 댄싱 하우스입니다. 이렇게 춤추는 것처럼 옆으로 휘어져 있어서 댄싱 하우스인데, 여기 원래 이렇게 위- 옥상에 올라가서 저 맞은편 view를 볼 수 있거든요. 진짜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비싸면 안 가고 어, 싸면 한번 올라가 볼 생각이에요. 여기가 기본적으로 호텔이고요. 위에 루프탑 라운지에 올라가면 음료수나 술을 시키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내려서 한층 더 올라갑니다. 와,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줄 서야 되나 본데. Before entering the terrace, please get the drink at the bar. It will save you the entrance fee and upgrade your experience. 맥주가 한 팔십오 코룬 정도 하고 아페롤 스프리츠가 백사십 코룬이니까 저는 아페롤 먹겠습니다. Hello. 엄청 바빠요. 손님이 진짜 많습니다. 백사십 코룬이니까 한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 경치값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료 한잔하고. 어쨌든 여기 올라오면 아페롤 스프리츠 한잔하고 예쁜 경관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댄싱 하우스 위에 루프탑 바 갔다 온 거 굉장히 만족합니다. 어, view도 굉장히 좋았고 생각보다 음료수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고, 그리고 위에 멋쟁이 아줌마랑 사진도 찍었어요. 숙소 들어갔다가 해가 지고 나서 sunset time에 나오려고 합니다. 한국인들한테 가장 유명했던 프라하 스타벅스 커피. 여기 난간에 못 앉게 바뀌었답니다. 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앉는 모서리 저쪽에만 유리 장막으로 이렇게 막아놨네요. 저쪽에 원래 앉아서 이렇게 사진 찍는 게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이게 프라하성은 들어올 때마다 입구에서 군인이 약간 폭발물 검사 같은 가방 검사를 합니다. 귀찮아서 사실 잘 안 들어와요. 낮에 한번 들어오고 야경 때 한번 들어오면 다 되거든요. 이렇게.
이스라엘 culture 문화 축제였어요. 그래서 여기 이스라엘 국기들이 걸려있는 거였어. 프라하에서 만나는 이스라엘 문화 축제. 여기 뭐 막 시끄러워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스라엘 문화축제 같은 걸 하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이스라엘 음식 팔고 음악이랑 이것저것 어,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프라하 저녁으로 꼴레뇨 먹으러 나왔습니다. 숙소에 있는 일행들이랑 동행 구해가지고 스물두 살 남자 애기분 만나서 먹으러 같이 먹을 거예요. 와, 까르길 진짜 사람 많아요. 진짜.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유독 많습니다. 저는 꼴레뇨 먹어봤거든요, 예전에. 그리고 제 스타일 아닙니다, 꼴레뇨. 근데 같이 여행 다니는 친구가 한 번도 못 먹어봤다고 해서 오늘 같이 먹어보고, 저는 흑맥주를 먹고 싶어요. 까르기가 어땠자고요? <laughs> 간단하게 해주세요.
옛날에 이름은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왕비분.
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남편이 나빴다.
바람 피지 말자.
아, 바람 안 폈을 수도 있잖아요.
어딘지 몰랐는데 내가 먹은 데였어. 포커스.
꼴레뇨.
맞아요. 저 여기서 먹었어요. 아, 야. 아예 거국적으로 짠 한번 합니까? 짠! 반갑습니다. Insert. 속살, 속살.
와, 아, 김 나는 거 봐, 김 나는 거 봐. 와.
사실 저는 어떤 맛인지 이미 알거든요. 다 알던 그 맛입니다.
어, 부담스러워. 자,
그래도 할 건 다 해 또.
생각보다 안 딱딱하죠?
생각보다 감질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진짜 맛있거든요? 약간 육즙도 있고 맛있는데 비싼 오리고기인데 껍질을 태운 거.
콜레뇨 먹고 나왔고 저녁에 해지기 전에 수도원 가가지고 오늘 sunset 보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또 해가 지고 있어요. 오늘 마지막 sunset 포인트는 그 수도원 있는 마리아 viewpoint입니다. 여기 근데 프라하성보다 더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공원인데 조금 마음 먹고 올라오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마리아 수도원, 마리아 spot이고요. 여기 sunset 보면 이쁩니다. 근데 지금 하절기가 아니라서 조금 색깔이 부족해요. 칠, 팔월에 오시면 진짜 예쁠 거예요. 프라하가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프라하 보랏빛 하늘은 하절기가 진짜 예쁩니다. 오늘은 또 비가 옵니다. 어, 어제 저녁에는 꼴레뇨 먹었고 오늘은 타르타르랑 체코 흑맥주, 생맥주 먹으러 갑니다. 삼 년 전에 먹었었는데
마지막 코스 코젤 직영점에서 코젤 맥주를 먹어보겠다.
사운드 따주니까 너무 좋다. 확실히 흑맥주 치고 부드럽습니다. 아, 빨리 해주세요, 빨리.
층이 져 있지 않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꼴레뇨 먹으러 갔을 때보다는 부드럽고 더 청량하다.
어, 라거는 어때요?
라거는 맛있습니다.
라거 맛있다.
어.
파딩, 타르타르,
야.
감자칩까지. 오늘 푸짐하게 시켰어요.
이 리뷰에 고추장 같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진짜 고추장 맛이 나요.
고추장 맛?
약간 안 매운 꾸덕한 고추장 맛.
여기는 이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빵에다가 마늘을
쪽으로 이 마늘이 으스러질 때까지. 다음에 뭐죠?
마늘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느 정도 올려야 되나?
먹고 싶은 만큼.
어. 기름기가 진짜 많은데 빵에.
어때요, 어때요? 같이 먹으면?
음.
그런가 봐.
님, 니 맛도 내 맛도 아닌데요?
아.